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파워엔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우후! <laughs> 아름다운 연꽃잎을 보면서 연못에 연꽃이 한 일주일 만에 어마어마하게 컸어요. 너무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와, 정말 예쁘고 아름답다. 감탄을 하시면서 감상하시면서 힐링하세요. 와, 예쁘다, 아름답다. 연못 속에는 잉어들도 있고, 정말 아름다워요. 정말 힐링돼요. 여러분, 저와 함께 연꽃 잠깐 보시고, 보라매 공원에서 제가 분수대 오랜만에 봤어요. 몇 년 만에. 타이밍이 잘 꼭 안 맞아갖고 못 봤는데 제대로 구경을 해서 촬영을 다 했습니다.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했어요. 잠깐 비둘기하고 한 1, 2분 좀 놀았어요. <laughs> 까치도 있고 참새도 있고. 그런데 참새하고 비둘기하고 막 같이 소곤소곤 이야기도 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너무너무 그 풍경이 정말 아름다웠어요. 예쁘다, 아름답다. 정말 멋있죠? 보라매공원 정말 멋있어요. 여러분 가보세요. 서울에 사신 분들. 그래서 이제 여기 친구들 한번 <laughs> 운동하는 거 좀 한번 보세요. 트위스트 춤을 추면서 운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살짝 찍었습니다. 얼굴 안 나오게 한다고 못 찍게 하길래 얼굴 안 나오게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laughs> 네, 이렇게 열심히 운동을 하는 거예요. 참 훌륭해 보이죠? 여러분, 이렇게 신나게 하면서 아하하하 몸을 비틀면서 계속 제자리 걸음하고 하는 거예요. 이 친구도 하고. <laughs> 여러분 같이 한번 잠깐 웃어보겠습니다. 배도 힘주고 발 구르면서 박수를 치면서 도리도리 하면서 온몸으로 내 몸속의 독소를 제거하고 염증도 제거하고 면역력을 팍팍 올려주는 박장대소 웃음치료 운동. 자, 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하! 하하! 하하하! <laughs> 이렇게 웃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자존심 다 내려놓고 막 웃어보세요. 내 몸이 치유되는 소리가 다 들려요. 가슴으로 심장으로 다 전달이 됩니다. 온몸으로 전율을 느끼면서 이 평화로운 모습을 보면서 오랜만에 분수대를 구경합니다. 우후! <laughs> 와, 너무 예쁘고 아름답더라고요. 장관이에요. 와, 아름답다. 까치가 또 옆에서 노래를 불러주면서, 사실은 이것도 찍은 지가 벌써 5일, 6일 돼가네요. <laughs> 아, 와, 아름답다. 여러분, 시청자님, 아름답죠? 네, 보면서 저하고 같이 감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탄할 때 우리 몸에서 다이돌핀이라는 건강 호르몬 중에서 왕중왕 다이돌핀 호르몬이 어마무시하게 쏟아져 나옵니다. 저 분수대처럼 쏟아져 나와요. 자, 어떻게 하느냐? 우와, 아름답다. 시작. 우와, 아름답다. <laughs> 그 분수대가 안 나오고. <laughs> 자, 다시 한번. 자, 우와, 아름답다. 시작. 우와, 아름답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한 번 더. 시작. 우와, 아름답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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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쁘다. 정말 아름답다. 기분 좋으시죠, 여러분? 예, 정말 아름다워요. 이런 풍경을 보면서도 여러분 웃음이 안 나옵니까? 감탄이 안 나옵니까? 여러분 치료해야 됩니다. 김정옥 건강웃음TV 웃음치료 운동 영상 찾아서 매일같이 보고 웃음치료 운동 하세요. 그러면 웃음이 너무너무 잘 나와요. 행복해서. 아, 아름답다. 자, 아름답다를 감탄사를 계속 한번 해보세요. 기분이 좋아지나 안 좋아지나. 와, 아름답다. 정말 아름답다.
아, 감사해. 감사해. 나는 내가 좋아. 나는 내가 정말 좋아. 와, 아름답다. 정말 멋있다. 그쵸? 한번 감상 계속 해보세요.
분수대 힐링쇼가 끝났어요. 너무너무 아름답죠? 정말 정말 행복했습니다. 실제로 보면 말로 표현할 수 없이 감탄사가 절로 나오고 정말 아름다워요. 정말 좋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가보세요. 음악과 함께 같이 나오는데 막 춤을 추고 싶어요. 같이 막 저 분수대와 똑같이. <laughs> 여러분, 이번에는 이제 발바닥 지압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한 20분 넘게 했는데 그걸 너무 길으니까 좀 단축을 시켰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지압 운동도 하시면 너무 좋잖아요. 시원하고 전신이 혈액순환이 잘 되고 공원에 가면 이 지압하는 데 있으면 꼭 가세요. 시간이 없으면 5분이라도 한 50, 이제 한 30분 한 것 같아요. 저 20, 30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시원하고 전신이 다 치료되는 그런 느낌? 이거 하면서 나 하하하하하 지금 빨리 이렇게 돌리니까 막 이렇게 너무 빨리빨리 넘어가는 거예요. 템포를 빠르게. 이렇게 운동을 일 삼아서 해야 됩니다. 친구들이 또 전화가 와가지고 편집하다 말고 그냥 달려갔어요. 자전거 타면 10분이면 가니까. 그래가지고 가서 신나게 운동하고 그리고 분수대 구경하고 운동하고 웃음 운동 잠깐 하고 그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보면 만나면 반갑고 하니까 전 매우 바빠가지고 운동만 하고 빨리 왔어요. 그 친구들은 더 놀다가 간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공원에는 가면은 괜찮아요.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그냥 코로나 전쟁인데 안에서 오래 있는 거는 안 좋아요. 여럿이 모여서. 그런데 공원에서는 마스크 잘 쓰고 운동하면은 괜찮아요.
전 그렇게 생각해요. 웃음치료 운동도 하고 이렇게 열심히 운동하면 이렇게 열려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괜찮아요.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는 데가 있으면 하시면 좋습니다. 둘레길도 좋고요. 운동 열심히 하셔야 돼요. 그리고 웃음치료 운동도 하고 걷기 운동. 걷기 운동 꼭 필수죠. 필수. 밥 먹듯이 필수적으로 운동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배에다 힘주고 온몸으로 박장대소 웃음 운동하고 마치려고 해요. 여러분 배에다 힘주고 온몸으로 박장대소 할 겁니다. 준비.
너무 멋있다. 남자가 봐도 멋있지?